엄마 박수 한 번만 쳐줘.
응?
하나, 둘.
어떻게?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박수 어떻게?
왜?
방송할 때 박수 한 번 딱 치는 거.
어?
어떻게 박수를 딱 하고?
레디 액션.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웃고.
오늘 서빈이가 이제 100일을 앞두고 있는데요. 인싸교육을 또 앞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고 저희가 이렇게 예쁜 옷들을 사놨었어요. 근데 한 번도 못 입었기 때문에 오늘 드디어 개봉박두로다가, 자, 그러면 첫 번째 의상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개봉박두. 네. 진짜 기대된다.
안녕하세요.
Blackpink in your area.
첫 번째 룩은 MLB로 굉장히 힙함과 러블리 그리고 adorable, 굉장히 러블리한 그 느낌까지, 사랑스러운 느낌까지 담아봤는데요. 하지만 모자로 힙함을 주면서 약간 나는 너무 여성스럽진 않다.
이게 양말까지 다.
첫 번째 룩 괜찮나요?
너무 이쁘다 진짜 우리 서빈이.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룩 준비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누가 봐도 랄랄 딸, 랄랄과 <laughs> 굉장히 제가 지금 입은 옷과 커플룩 같은, 누가 봐도 랄랄 같은 굉장히 컬러풀한 의상을 준비해봤고요. 색감이 넘치고 쨍하기 때문에 인싸에 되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어떤가요?
아우 예뻐라.
아, 예뻐.
포인트는 옆모습입니다.
어우 진짜 엄마하고 커플이 됐네. 아우 예뻐라.
아직 옷이 조금 큰데요. <laughs> 다음 거 입어볼게요.
아우 그걸 잘 맞아.
세 번째 룩은 모델의 컨디션 난조로 인하여 잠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룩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나중에 모델이 컨디션 좋을 때 다시 한 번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아이 그새 잠들었구나. 아유.
두 벌이면 많이 입은 거예요. <laughs> 아직 100일이 안 돼서 조금 모델이 힘듭니다.
아유 우리 서빈이 고생했네.
<laughs> 오늘은 일리윤 레드이치 wash and 크림으로 진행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완전 순한 저자극 제품이라서 우리 고객님 같이 이렇게 영세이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이게 물로만 씻으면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씻고 나서도 그 모습이 유지되는 일리윤 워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 같이 영세이신 분들도 괜찮지만 어른분들도 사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제품 쓰시면 건조, 가려움, 원인균까지 제거해서 절대 가려울 일이 없으세요. 네네. 아, 너무 잘하신다. 스파 많이 받아보셨나봐요. 저번에는 러닝크루 가신다고 들었는데 오늘은 어디 가세요?
친구 100일 잔치 가신다고요? <gasps> 벌써 100일 되신 거예요, 친구분이? 아, 고객님은 아직 조금 남았다고요? 되게 어려 보이시긴 하세요. <laughs> 스파는 괜찮으셨을까요? <laughs> 네, 크림으로 마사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무향의 소아과 피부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시고요. 고객님처럼 아가이신 분들이나 그 민감하신 고객님분들도 사용 가능해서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네, 뭐라고요? 아, 물론이죠. 네네. 이게 식약처 완료된 제품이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고객님같이 너무 아가이신 분들은 또 피부 온도가 매일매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가렵지 않으시더라도 매일매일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스파해드렸던 일리윤 레드이치 워시랑 같이 사용해주시면 굉장히 좋으세요. 네, 박서빈 보호자님.
네.
네, 방금 다 스파 끝났고요.
네네.
VIP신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사지는 서비스로 해드렸어요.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 금액은 2,780만 원 정도. 괜찮아. 아유, 방금.
오,
아이고, 똥 싸셨네요. <laughs> 방금 씻겼는데 방금 끼시면서 똥 싼 거예요.
음. 선생님도 똥손이신가 봐요.
어우, 냄새가 너무.
다시 처음부터 좀 씻겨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진짜 쌌어, 진짜.
네. 아니, 스파 끝나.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아, 그러시구나. 갑자기 똥을 싸셔가지고 정말 당황했는데요. <laughs> 네, 저희가 다시 씻겨드렸고요. <laughs> 네, 살짝 터미타임을 가진 뒤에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 겁나 잘 들어. 와, 서빈아. <laughs> 와, 엄청 잘한다. 오, 코어 힘이 좋으신가 봐요.
우와!
오, 진짜 많이 컸어. 결국에는 다시 씻기고 재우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호댁인데 약간 아기띠처럼 생겼는데 뒤에가 이렇게 찍찍이가 있고 좀 달라요. 약간 캥거루 같죠? 오늘도 짧지만 정말 긴 하루였다. <laughs> 엄마 되기가 정말 쉽지 않네요.